반갑습니다. 김태윤TV의 김태윤입니다. 제 책이 오늘부터 교보문고와 영풍문고에 이제 가면 만나실 수 있습니다. 부모력이라는 책이고요. 온라인은 이미 판매가 되고 있고 오늘부터 이제 오프라인까지 이제 서점에 나와서 기분이 또 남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구독자분들에게 제 특강 소식을 좀 안내해드리고 이벤트도 좀 있어서 몇 가지 좀 공지해드리려고 합니다. 6월 24일 9시에 부모 수업이 끝나야 비로소 아이 수업이 시작된다라는 주제로 부모력 이야기죠. 하브루타 부모교육연구소와 온라인으로 강의를 하고요. 줌으로 강의할 겁니다. 자세한 그 내용은 따로 밑에다가 남겨드릴 거고요. 6월 24일 9시 시간 되시는 분 꼭 강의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강의가 있는데 서서울생명의전화라고 목동에 있는 NGO 단체인데요. 여기서 6월 30일 수요일 날 4시부터 또 강의가 있습니다. 두 번인 거죠. 6월 24일, 6월 30일. 편하게 가능하신 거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다 온라인으로 하고요. 그리고 제가 그 이벤트를 하는데요. 100% 당첨 이벤트입니다. 김작가가 쏜다. 스타벅스 아이스 아메리카노. 책 구매 인증하신 분 중에 거주지 도서관에 신간도서 신청하신 분이나 유튜브 구독하시고 계신 분, 또는 이제 책 구매하신 분 중에 서평으로 본인 SNS에 포스팅 하시거나 온라인 서점에 인증하시거나, 그다음에 책을 구매하신 분 중에 제 강의를 듣고 후기를 본인 SNS 포스팅 인증해 주시거나 김태윤TV 구독해 주시는 이 세 분, 세 가지 케이스 중에 편하신 걸 하시면 돼요. 인증기한은 7월 15일까지 연락처, 전화번호 메일로 주시면 되고, 20일까지 스타벅스 아이스 아메리카노 기프티콘을 발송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와 창해출판사가 함께 만든 이번 이벤트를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책도 보시고, 그리고 시원한 스타벅스 아이스 아메리카노 받아가시는 그런 의미 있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스타벅스 아이스 아메리카노 김작가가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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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